앞서 서울서 잠시 보도가 있었습니다마는 울릉도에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일 미터가 넘는 눈이 내렸습니다. 동해상에는 파도가 높아 여객선 운항이 사흘째 중단됐습니다. 임재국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릉도 어업 전진기지인 저동항이 한 폭의 설경으로 변했습니다. 정박한 어선들은 눈에 파묻혔고 항구 내 도로엔 인적도 뜸합니다. 발이 묶인 여객선에선 눈 치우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섬 곳곳에서 치우고 또 치워도 워낙 많은 눈이 내려 쉽지 않습니다.
공무원들 모두들 나와서 눈 작업한다고 정말 힘들게 하고 계시는데 정말 감사하고요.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사흘 동안 울릉도에 내린 눈은 일 미터를 넘었고 내일까지 눈이 더 올 것으로 보입니다. 폭설이 불편하지만 울릉도 주민들에겐 필요하기도 합니다.
우리 울릉도는 눈이 이렇게 많이 움으로써 너무너무 좋고 나물도 풍부하고 여러모로 좋습니다.
폭설이 계속되자 울릉군은 비상근무 체제로 전환해 제설 작업과 교통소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눈폭탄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대중교통은 마비됐지만 울릉군에 있는 제설작업이 총동을 하고 공휴일인데 불구하고 전 공무원들이 나와서 제설 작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동해상엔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높은 파도와 강한 바람이 불면서 울릉도를 연결하는 정기 여객선 운항이 사흘째 중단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재욱입니다.